전 국민 긴급 재난지원금 포함 이 차 추경안 국회 본회의 통과. 이십칠일 국회 예결위원장실에서 김재원 예결위원장 가운데 과 여야 간사들이 긴급 재난지원금 관련 추가 경정예산, 추경 안 논의를 위해 회동하고 있다. 왼쪽부터 민생당 박주현 간사 내정자, 미래통합당 이종배 간사, 김재원 위원장, 더불어민주당 전해철 간사, 미래한국당 염동열 간사 내정자. 연합뉴스 말 많고 탈 많던 코로나십구 긴급 재난지원금이 이 주 만에 국회 문턱을 넘었다. 정부는 구체적인 지급 절차를 확정해 다음 달 중순께 전 국민에게 지원금을 지급한다는 방침이다. 국회는 이십구일 본회의를 열어 전체 가구를 대상으로 지원금을 지급하기 위해 십이조 이천억 원 규모의 이 차 추가 경정예산안을 통과시켰다. 애초 정부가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지급을 기준으로 제출한 추경안 칠조 육천억 원 규모보다 사조 육천억 원 늘어난 수준이다. 모든 국민에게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하자는 것은 사일오 총선을 앞두고 미래통합당과 더불어민주당이 공통으로 내놓은 약속이었다. 하지만 전 국민 일 인당 오십만 원을 약속했던 황교안 전 통합당 대표가 선거 패배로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자 야당은 적자 국채 발행에 반대한다며 표변했다. 기획재정부도 재정 건전성을 이유로 지급 대상을 확대하자는 여당의 반기를 들었다. 추경안 심사가 표류하면서 오월 지급이 물 건너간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왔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한 국민들의 고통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여론의 압박 속에 여야는 지난 이십칠일부터 협상 테이블에 앉았다. 결국 여야는 이날 사조 육천억 원의 증액분 가운데 삼조 사천억 원은 국채로, 일조 이천억 원은 세출 재조정으로 충당하기로 결론 내렸다. 국회가 추경안을 처리함에 따라 이제 행정적 절차만 남았다. 앞서 청와대는 기초생활수급권자 등 저소득층 이백칠십만 가구엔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곧바로 현금 형태의 지원금을 지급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정부는 나머지 천구백만여 가구엔 십일일부터 신청을 받아 십삼일부터 선불카드 또는 신용카드 충전, 지역사랑상품권 등 소비쿠폰 형태로 지급할 계획이다. 이 소비쿠폰에는 삼 개월의 사용 시한을 두어 코로나십구 사태로 위축된 소비를 촉진할 수 있도록 유도할 예정이다. 행정안전부는 또한 긴급재난지원금 조회 사이트를 신설해 이르면 다음 달 사일부터 얼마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안내할 계획이다.
지방자치단체 지원금을 이미 받았다면 이번에 받는 긴급재난지원금 액수가 달라지므로 주의해야 한다. 정부는 자발적인 기부도 활성화하기로 했다. 가구주가 긴급재난지원금을 신청할 때 전액 또는 일정액 기부를 선택하면 해당 재원은 고용보험기금으로 돌린다. 고용보험기금은 일자리를 잃은 실직자를 위한 구직급여 등에 활용된다. 또 삼 개월 사용 시한을 넘긴 소비 쿠폰 발급액을 기부금으로 간주하는 방안도 시행된다. 자발적 기부에 동참한 근로소득자에게는 올해 연말정산 때 십오 퍼센트의 세액공제 혜택도 부여된다. 공무원 등 공직사회를 중심으로 기부 캠페인도 벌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노현웅 기자 걸로크 하니 점 씨오 점 케이알 레츠 블락에즈 와이.